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하, 콩콩이 타릭? 오케이.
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다고 믿을 거야.
이렇게 된, 이렇게 된 거 아예 그냥 연운 가버릴까?
너는?
아, 이거 잭스한테 물리면 그냥 죽는 거 아니야?
그러지.
그냥 체력 물약 세 개 사야겠다, 이거. 무서우니까.
이거 인비의 방어? 우리가 돈나? 어, 우리, 우리가 훨씬 좋구나.
어, 자야라칸 있어서 엄청 세.
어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어, 이거 안 오네. 쟤들 뭐하냐?
우리가 갈래? 어,
한때
아, 맞다.
생성까지
아, 얘 뭐하냐, 라카.
라칸 더블유 약간 이상한데? 근데 이 스킬도.
야, 왔다. 그래.
오, 끌릴 뻔. 맞아, 아깝다, 이거. 씨. 싱드님,
우아함으로 전투를 이길 순 없습니다.
정레드, warding 좀.
우아해서 나쁠 건 없죠. 미니언들이
솔직히 이거 해주면 우리가 루트가 너무 완벽해져. 좀 안, 많이 안전해, 진짜.
음, 굿.
사랑은 아름다움의 결정체.
마이랑 같이 쓰면 좋아.
바로 그겁니다.
조금 놀라웠다.
마법의, 마법의 주문.
통해 말씀하십니다.
장난임 히읗 히읗.
네.
씨에스 두 개 먹었다. 그래.
산이 품고 있는 비밀, 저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.
잭스 없어. 가자.
바위게 먹고 바로 적정갈?
응,
그래서 여기 있다. 뭐였지?
응.
아, 바위게 왜 저기 있냐. 야,
늑대 먹고 왔네.
와드 박는다. 와드 박았어.
이 스킬을, 쓰- 이 스킬을 쓸 거야, 아마. 먹는데. 그러니까 일로 가면 돼.
와드 박았거든. 일로 가면 돼.
일로 가면 돼, 일로 가면.
한때는
어, 근데 안 되겠는데?
일로 갈게.
나의 고향이었죠. 이제 전 별들을 향해
못 맞췄다. 플래시 있어?
없어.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.
아, 이거 내가 개오바 쳤다, 이거는. 빼자. 아, 너무 아쉽다.
아,
미안하다.
따위 필요 없지 않습니다.
어? 너 어디 갔어? Top 갔어.
소름 돋게 Q 썼거든?
어.
카사딘 스턴 걸렸어. 카사딘 노플.
맞아. 이거 맞아.
아니, 진짜 소름 돋게 불 쳐왔거든?
타고는 당신
Q를 긁었는데 너 있었지?
어, 썼는데 왜?
카사딘 스턴 걸렸다니까?
아, 진짜로? 와우.
어.
풀 뺐어?
풀 뺐어. 노플이었지? 아, 이거 불러먹고.
다 노렸지, 이거. 나 warding 해놓을게, 그러면. 잭스.
노플, 노플, 노플.
산은 우리 연구자들의
킬 땄어, 그리고?
먹었다, 잭스가.
우리 위에?
가장 혹독한 진실을 보여주죠.
어어, 신지드가 쟤 죽였어.
오호, 좋은데? 아, 더 먹고 가 하나? 캠프?
아, 어어, 하나 더 먹어도 돼. 아, 근데 이거 내가 너무 실수했다. 잭스 죽이, 잭스 그냥 죽이는 건데.
아, 왜 이래.
다이브를 쳐버렸나? 왜 저러지? 어? Bottom도 큰일 났다, 이거. 스펠 없잖아. 아, 조지네, 이거 게임. 저 칼날부리나 먹자, 이거 먹고. 콩콩이 맘에 들어?
응.
미치겠네. 빵 터지네, 콩콩이 다리.
산이 영원하듯 희망도 영원합니다.
오면 어떡할 건데?
집 갔다 올까? 천이백 원 있는데? 이거 밀고 홍, 그, 칼라 먹고 집 가야겠다. 알겠는데?
안 되겠지, 뭐.
이거 온다고? 마이 있어?
지켜내기
뭐 있구나.
어?
이게 죽는다고?
정복자 제일 세다. 아, 이거 우리 게임 힘들어졌다, 이번 판. 집중해야겠다. 나 저 응수 때문에 스턴을 못 썼어.
오케이, 오케이.
너, 너 응수 맞고 스턴 걸릴까봐. 아, 조합상으로는 진짜 좋은데.
이상한데?
이거 진짜 후반 가기만 하면 무조건 이기는데. 카사딘 같은 것도
제대로 바라보기 위해 난 산에 올랐습니다.
하... 바위 여기 있다. 오케이.
라인밀고 가자. 아, 이걸 니가 레벨이 너무 낮네. 이렇게 낮을 게 아니야.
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도 아름답게 반짝이는 법입니다.
자, 레벨은 금방 높아져. 카사딘 육 되면 이제 그때 좀 힘든데.
그니까. 이번에 육식일 거거든, 아마. 나 파밍 더 하자.
그거 할게.
음.
어, 나 만화 진짜 딸린다.
음, 스킬 좀 쓰면 이제 아궁 쓰면 큰일 나겠지.
별로 못,
산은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던지죠.
안 쓰겠지만. 레드 카정 오나 설마?
어,
이거 조심해야 돼. 탈진 있긴 한데.
너 오렙이야. 카사디부터.
그래?
모든 생명은 그 자체로 희귀한 보석이죠.
아, 따따. 아이고.
어때 뭐?
마나. 마나 없어. 야, 피오라 안 보인다, 피오라, 피오라.
아, 피오라 저기 있네. 어떡하지 이거?
안 없는데? 아, 더블유, 더블유.
아씨.
아, 미치겠네.
아, top 차이 뭐가 이래. 아, 너무 많이 갔다. 아, 오바다. 진짜. 어떻게 해야 돼.
안 딴다고?
아, 개오바다.
아, 봇 또 딸 것 같은데.
카산이 너무 컸다. 음. 이렇게 내가, 아,
아, 만화 진짜 너무 아쉽다. 아,
난 자비로운 사람.
얘들아, 먹어, 안 먹어도 되지. 너 혼자 먹어라 했어.
그래.
공식해.
글쎄,
아, 집 보는 거다, 씨.
편히 쉬어라.
와, 피오라 너무 세.
먹어야 되나?
아, 쟤 바보다.
인지드?
어.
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향해 가는
그냥 위로 뛰지. 미니언을 정리해야 되는데.
카사딘, 카사딘.
없어요.
아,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.
블루 먹을 수 있어, 이거 상대 블루. 타 타워 주고. 아, 궁이 진짜 아쉬운데? 이거 미드 한 웨이브 밀고 갈래?
진실을 위해 싸울 수 있죠. 아름다움을 위해서는
나 이거
갔다.
죽을 수도 있습니다.
땄다고? 진짜야?
아, 왜 여기 있어, 얘.
나, 나한테 와봐. 어, 너, 나한테 올 수 없구나.
아, 너무 아깝다.
아, 진짜 너무 아쉽다.
하나 못,
나 육이 진짜 아쉽게도, 아,
존나 세구나.
십 스택이네.
아, 나 블루 뺏겼다, 이거.
안 먹어도 블루.
최상의 무기는 아름다움 자체입니다.
이거 신지드 뭐 해주나?
제발 해줘야 돼.
오, 나이스!
다행이다. 이어시 주워 먹었다 일단. Mid wave mid wave mid wave.
아, 얘네 실수 한 번만 하면. 아, 아, 계속 보고 있네, 우리.
크다 이거.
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?
아, 어떡하지, 이걸?
신지드, 신지드가 그래도 중, 어 중반에 시간 중반에 세니까 그때 시간 벌고 신지드로.
시간 좀만 더 벌어주면 이긴다. 조만간. 이제 피오라 카타린 한 번씩만 던져주면 게임 이기는, 진짜.
내 심장은 별빛으로 가득하죠. 이걸 모두에게 나눠드릴 겁니다.
아 너무 무서운데?
너무 무서운데, 얘. 들어오면 바로 잡아볼래?
궁이 없어.
아, 너 이 막 쓰면 안 돼. 막 들어와, 쟤.
어 야야 빼야겠다 이거.
바에게 먹히고.
우린 별들을 아름답다고 하죠.
아 이게 먹혔겠지 당연히.
별들은 우리를 아름답다고 합니다.
해야 돼, 이거는.
집 좀 갔다 올게. 이거 솔라리부터 산다 이번 판.
예. 와, 카타린 레벨 봐. 미쳤는데?
그니까. 아 이거 미드 온다. 피오라 왠지 뭐 아니네. 와드구나. warding 하는 거였어. 시야를 다 먹었네. 집 갔다.
간다.
그래요.
하나 더 밀까, 한 번?
생명은 목숨을 건
어 영우 죽어.
아, 욕먹혀.
가치가 있습니다.
Top 한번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가면?
예. 어, 딸 것 같은데, 혼자 제가?
그랬으면 좋겠는데 피오라 딜이 사람 딜이
별들이 절
아, 쟤 죽겠다.
아니라서.
힘으로부터 해방시켜
아 어떡해.
적은
돌겠네.
이 크리스탈은 절대 부서지지 않을 겁니다.
잭스 근처인가? 너무 나대는데?
돌아가자.
구인수 때까지만 어떻게 버티면 피오라는 쉽게 이길 텐데.
집 갔다 올게. 아예 늑대 먹고.
보기 좋다고요?
한 라인 더 밀고 늑대 먹고.
저 어떡하냐?
글쎄요.
잭스 어딨어? 탑 어떡하냐, 탑은.
몰라. 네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 진짜 미치겠다. 얘 땄다 얘 땄다.
나이스.
아 다행이다 진짜로.
아, 나 죽겠다. 아.
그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.
아, 대충 알았는데.
너무 힘들다. 여태까지 해본 게임 중에서 제일 힘들다. 아, 이거 내가 다 초반에 못해서 그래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뭐가 아니야.
저는 생명의 편지를
아, 이게 다 뺏기네, 이러고.
아, 진짜. 내가, 아, 이번 판 유튜브에 올리기 너무 쪽팔린데, 이겨도? 너무 못해서.
괜찮아, 이걸 역전하는 게 더 재밌지. 얘 이거 늦게 갔다.
아, 진짜 미치겠다.
그래, 바로 이거.
아, 좀만 더 잘할걸.
얘 딜이 다 감당이 안 돼. 이제 신지드가 다 양념해놓은 거 내가 주워 먹고 한번 그러면 되거든?
신- 어, 신지드 스킬 빼놓고.
내가 정글형 빨라, 이제. 근데 신지드 좀 위험한데, 잭스 할 건데.
너무 싸움꾼인데. 슬슬 빼.
캐틀 혼자지? 쟤, 그러면.
아, 아니, 블츠 옆에 있어.
그래도 할만하잖아, 그러면. 우리가.
내가 끌리면 할만해.
라칸 와봐.
내가 끌리면 할만해. 내가 끌리면.
난 더 이상 예전의
갔다. 아, 얘, 얘 이상해.
에이, 진짜. 졸라 괴롭혔네, 근데.
아,
어?
이거 왔다.
나 궁 없는데?
이거 빼야 돼. 나 궁 없어, 나 궁 없어.
전쟁
빼야 돼.
아, 그래.
여기 내가 바로 그 답입니다.
그래서 잭스 있나 보다. 파밍이나 하자. 어? 와우.
아,
이거 오반데? 이렇게, 이렇게 프리하게 파밍하고 나간다고?
다행이다.
진짜 개빡.
블루 십 초인데 여기 써봐야겠다.
모든 생명은 그
아, 미드 뭐가 되나?
어.
자체로 희귀한 보석입니다.
미드가 아니라 top을 먹었어야 알았다.
까야겠다. 아, 이거 이선마 할걸, 이 판. 궁 없어, 안 돼.
난 있는데. 어, 나이스.
아, 이게 뭔데.
미안하다.
이미 여기까지 온 게 내 죄가 크기 때문에
아니야, 아니야.
뭐라고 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다 나도. 하.
아, 저 아다리 너무, 너무 좋아. 아, 그리고 우리 라칸이랑 이상해, 좀.
아니 근데 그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삼 레드 사, 그 뭐야 상대 레드 때 내가 너무 이상하게 했어.
탑, 탑 서포 차이가.
거기서 내가 잘했으면은 게임 거기서 터지는 건데.
이거 할만한데?
나 궁이 없긴 하다. 궁이라도 아낄 걸 그랬네.
오케이, 이거, 이거, 이거 이겼다. 다 이겼다.
진짜로? 제발 보여줘 그러면. 정말 그렇다면
아, 아, 킬 먹어야 돼, 킬 먹어야 돼, 킬 먹어야 돼.
제발
예, 킬 쪽이 됐고.
인간은 정말 완벽한
킬 줘라. 이 새끼. 아이 킬 줘, 아이 킬 줘. 아니
아,
별은 영원합니다. 못 보셨.
골드를 마이가 몰아야 되는데. 아 저 추가 골드 육백, 삼백 원이나 되는 거였어. 바위게 살아있다.
내 심장은 별빛으로
바위게 먹자. 바위게.
오케이.
가득하죠. 이걸 모두에게 나눠드릴 겁니다.
누구라도 좋으니까 마이가 안 먹어도 되니까 바위게는 먹어야 돼.
캐틀 간다, 캐틀. 캐틀 간다. 캐틀 여기. 아, 이렇게 시간 끄면 안 돼, 우리.
아 진짜 실화야?
아니!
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.
아, 저게 병신인가, 진짜.
아 여기 안 나올 수가 없어. leash 해줘? 뭐 하는 건데? 이거 먹자.
한땐 데마시아가 나의 고향이었.
윈수 사백사십오.
이제 전 별.
이거 원래 못 컸으면 치명타임에 가면 안 돼.
음. 그건 유리할 때 더 압살하는 느낌이잖아.
어. 이거는 그 고딜로 녹여야 돼, 적을. 어? 아, 제발.
아 플래시 썼네.
어.
어쩔 수 없지 뭐. 나 스턴이 왜 안 나갔지 근데? 나갔어도 못 닦겠지 뭐 진짜. 저 넘기가 너무 뻔해. 어 다행이다.
우리 미드 막아야 돼, 근데.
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.
나 궁 있다. 너
아, 라칸 죽었다, 저거. 아.
이거 싸우지 말자. 너 궁 없음.
진짜 저거 못 단다고? 오바야, 저거는. 못 가는 거야.
아, 나 레드 뺏기겠다. 아,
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?
라인만 먹으면 돼. 라인 먹자.
여기서 나왔어.
아, 그래?
레드 뺏기고.
저거 바, 타워 여기서 한번 해볼까?
볶아, 볶아서 어떻게 한 번 하면 되는.
아직 아직 더 사실 시간 끌어도 되긴 해. 바로 안 나와서. 이거 주고 바론에서 할래, 여기서 할래?
별들이 절, 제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.
그게 문제거든.
여기서 하자.
여기서 하자고?
어.
충분해?
라칸 공 있으면 진짜, 진짜 좋은데. 아, 안 막아야 돼.
아, 라칸 궁이 없네. 그럼 다음 판에 할래? 아, 다음 판에 한다 여기도. 바론에서 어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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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커. 저거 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데.
우린 별들을 아름답다고 하죠. 별들은 우리를 아름답다고 합니다.
조금만 바로 먹어 빼.
음,
아, 제발.
나이스.
그것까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여기 정글 다 내 거.
수호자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십니까?
어?
와우.
안 된다, 안 된다.
별들이 던진 질문.
우리 씨가 그렇게 많진 않구나.
여긴 내가 답입니다.
이거 해볼래?
아니야, 아니야. 잭스를 보는 건 아닌 것 같아. 어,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? 아,
아, 진짜 말도 안 돼, 진짜. 아,
생명은 목숨에 대한 가치가 있습니다.
아, 방금 했어야 되는데.
다른 쳐야 되나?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미치네, 이걸.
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진짜 개빡친다.